취업이 코앞이니까 막막하다 막막해.
야, 너 취업 준비하고 있냐?
나? 어, 하고 있지.
너 취업에 관심이 없어? 왜 이렇게 천하태평이야?
나? 인하대잖아.
인하대면 뭐 여기저기서 어서 옵쇼 하냐?
우리 학교 취업률이 굉장히 높거든.
취, 취- 취업률?
내가 인하대를 선택한 이유. 대기업, 중견기업, 공기업, 공공기관. 뭐 하나 빼놓지 않고 다 높아. 유지 취업률까지.
학교 취업률이 높으면 뭐해? 너 취업률이 높아야지.
나? 인하대 취업 지원 프로그램 하고 있어. 원하는 직군, 채용 기관별로 원하는 스터디에 들어가서 준비할 수 있는 취업 스터디, 졸업한 선배들과 일 대일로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는 동문 멘토링, 빠르게 변화하는 채용 시장에서 전략적인 취업 준비를 도와주는 오픈 특강. 뭐, 든든하지. 그러게, 나랑 같이 인하대 오지. 사회에서 인정받고 우수한 취업 성과로 증명하는 인하대학교.